근로복지공단 여름 성수기 근로자 휴양콘도 예약 신청 접수 유명 휴양콘도 50% 할인. 근로복지공단을 통하면 전국 유명 휴양콘도를 50% 이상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된다. 공단은 오는 23일까지 여름 성수기에 근로자 휴양콘도를 이용할 수 있는 예약 접수를 개시한다고 3일 밝혔다. 공단에 따르면 전국 43개 지역의 유명 휴양콘도를 최대 50% 이상 할인된 금액으로 예약할 수 있다. 근로자와 택배기사, 퀵서비스기사 등 노무제공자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하다. 한화, 소노대명, 리솜, 켄싱턴 등 8개 회사가 운영하는 콘도를 1박 기준 6만 5천원에서 최대 29만 2천원으로 이용 가능하다. 신청인이 많다면 선발제로 운영된다. 월 평균 소득과 기업 규모가 작을수록 배점이 높고 기초생활수급자나 다자녀 가정이면 가점이 부여된다. 신혼여행으로 예약하면 최우선으로 선발된다. 이 같은 근로자 휴양콘도 지원 사업은 경제적 부담으로 여가 활용이 어려운 근로자와 그 가족들이 법인 회원요금으로 콘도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이다. 여름 성수기 외에도 이용할 수 있다. 근로자, 노무제공자뿐 아니라 산재보험 적용 사업장의 사업주도 신청 가능하다. 박종길 공단 이사장은 이번 여름 성수기 휴양콘도 지원으로 근로자분들이 일과 삶의 균형을 되찾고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장을 갖길 바란다고 전했다.